오늘 본문 말씀은 민수기 11장 21절에서 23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이르되 나와 함께 있는 이 백성의 보행자가 60만명이 온대 주의 말씀이 한달 동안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다 하시오니 그들을 위하여 양대와손대를 잡은 들 조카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 들 조카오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내가 이제 내 말이 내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아멘. 아, 이 a r 장민 h e y g 장을 보면 어, 처음에 어, 이들이 디베라 광야에 나와서 어, 주님 앞에 먹을 것이 없고 고기가 너무 먹고 싶다. 어, 그애 y 에서는 정말 우리가 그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을 먹었는데, 어, 그때가 낫다. 그러면서 아주 불평을 심하게 하기 시작합니다. <목소리도> том, милости, 하나님은 매일매일 매일 아, 이스라엘 아, 백성들에게 만나를 주셔서 그들을 돌보셨는데 그들은 이제 만나도 질린다 하면서 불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목소리도> 아, 너무 먹고 싶다고 하면서 불평을 심하게 합니다 그런데 <목소리도> 하나님은 그들에게 아, 어, 그래, 너희들이 그렇게 고기가 먹고 싶다고 하니, 내가 아주 너무너무 질릴 때까지 한달 동안 매일매일 배가 터지게 고기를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 이 사건을 통해 우리가 또 하나님 안에서 중요한 것들을 함께 깨달아 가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часто думаем следующим образом: если исполнится мои желания, то что я хочу, это есть благо для меня, это есть хорошо для меня. 사람의 죄된 본성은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져야만 그것이 축복이고 나에게 좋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в этой истории, несмотря на то, что люди получают в с что они бы не хотели, они не могут успокоиться, они не могут. 그런데 이들이 늘 불평하며 하나님께 어. 울부짖을 때 하나님은 그들이 원하는 걸 주셨지만 그들은 계속해서 다시 또 불평거리를 찾고 다시 원망하며 다시 옛날로 돌아가고 싶다고 울부짖었습니다. 이 모든 사건들을 통해 이 모든 역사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어떤 어떤 상황에서 어디에서 살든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우리에게 만족과 기쁨과 평화는 없습니다. 은, 은혜가 내가 원하는 것을 다 갖게 되고 내가 생각할 때꼭 필요하다는 것을 갖는 것이 은혜가 아닙니다. 은혜는 그 전지전능하신 나의 필요를 채우고도 남으실 하나님을 알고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체가 우리에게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이 빵을 통해서 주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명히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반드시 깨닫기를 원하신 것이 하나님에 백성은 빵으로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과 은혜로 사는 것이구나 그것이 우리에게 복이고 힘이고 능력이구나 하는 그 믿음과 깨달음을 갖기를 원하셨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 말씀 그러면 그냥 말씀을 읽는 것만 <laughs> 생각을 하는데 말씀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대화 관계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신 손으로 그들을 이끄시면서 내가 너와 함께하며 함께 그 관계 가운데 살아가고 내가 어떤 하나님이고 어떻게 너를 귀하게 어떻게 너를 내 손에 붙들고 이끌고 내가 어떻게 얼마나 너를 사랑하는지 네가 알기를 원한다 라고 그것을 기대하시면서 이들을 이끄셨습니다. 정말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그 말씀에 따라 살아 가면 진짜 나에게 좋은 게 뭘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시간과 우리의 마음을 전부 드리면서 하나님과 동행할 때 우리가 절만 짊어지고 나가야 하는 세상의 짐들을 주님이 대신 져 주십니다. и <목소리도> н о иногда Бог ломает ломает наши планы прежде чем эти планы сломают нас 주님은 제가 얼마 전에 어떤 그 글귀를 읽었는데 그 것이 정말 제 마음에 그 남았는데 무엇이었냐면 하나님은 종종 우리의 계획을 망치십니다. 왜냐하면 그 계획이 내가 정말 나에게 좋다고 생각하는 그 계획이 사실은 나를 망치기 전에 하나님이 미리 그 계획을 폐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왜 하나님 앞에 불평하게 됩니까? 하나님 계획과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지 못하기 때문이니다이

그들이 다시 주님 앞에 울며 살아갈 걱정의 휩싸이게 됐습니다. 오늘 이 세상에서 지금 이 시대에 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똑같은 선택의 문제가 매일매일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정말 불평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며 아 나한테 뭐가 없지 왜 이렇게 항상 뭐가 없게 하시지 하는 그러한 삶의 길을 선택할 것인지 오늘 나에게 보니 필요한 보니 모든 것을 공급하시고 내가 반드시 나아가야 할길 생명의 길에 문을 여시고 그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따를 것인지 이 선택은 우리가 매일매일 해야 합니다. 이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은 내가 한달 내내 아주 고기를 주어서 이들이 아주 질릴 때까지 내가 고기를 주겠다라고 하니까 2 1절에 <laughs> 이스라엘 백성만 못 믿은 게 아니라 모세도 모세가 하나님을 걱정해드리고 있어요. 하나님, 여기, 백성이, 자기 발로 아주 잘 걷는 사람이 60만 명이면 애들 노인 해가지고 100만 명이 넘는 거거든요. 이들을 이 광야에서 한달 동안 고기를 먹게 한다. 하나님, 이, 이, 저기, 어떻게 이거, 하나님 잘못, 하루를 한 달로 잘못 말씀하신 거 아닙니까? 하는 마음으로 모세가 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 600,000 명이에요. 보행자 60만 명이라는 것은 장정 60만 명이에요. 그러니까 부녀자와 노인과 아이들을 뺀 60만 명이니까 100만 명이 훨씬 넘는 사람들이 한달 내내 매일 매일매일 이 광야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떼 양떼 다 잡아도 바다에 있는 고기들을 다 잡아와도 이것이 가능합니까? И дальше он говорит, если убить весь скот, поймать всю рыбу, все равно не хватит. То есть, другими словами, Моисей, смотря на эту ситуацию, он говорит, это просто невозможно. Это невозможно. 아, И наша жизнь была в нашей жизни были такие же моменты, когда мы смотрим на какое-то обстоятельство сегодня. 하나님 주님이 그렇게 약속하셨고, 어, 저에게 말씀을 주시고, 늘그 말씀 가운데 깨닫게 하시지만, 하나님, 제 상황을 잘 보십시오. 제 상황은 이러이러 이렇고, 이러 이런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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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문제들이 있는데, 아, 가능할 이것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라는 마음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Чем была проблема m s e том, что он смотрел на то, как это может быть его п р е д с т а в л е н и м его л о г и к его мыслями. 왜 모세가 이것을 믿지 못했습니까? 그한달 동안 그 너희들이 먹고 그냥 매일매일 배불러서 나중에는 냄새도 맡기 싫다 할 때까지 주겠다라는 그 말씀이 모세의 이성으로 아, 내가 생각하는데 그래? 하나님은 그래 주실 수 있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랑 양을 다 잡아도 한달 내내 배불릴 수가 없는데. 그리고 바다 바다에 있는 고기를 정말 다 잡아온들 어우 이 사람들을 매일매일 먹이실 수 있다고 현실에 눈을 뜨면서 모세도 그 모든 상황을 자기가 아 내가 리더로서 이거를 계산을 해야 돼. 하면서 그것을 다해 보니 도저히 불가능하다는 결론에 도달한 것입니다. 사람으로서 우리의 상황으로서 가능한 것그 한계 안에 하나님을 가두면서 모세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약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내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라고 분명히 대답하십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그 말은 나의 능력에 제한이 있느냐라고 반문하시는 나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은 그 능력이 전지전능하고 무한하시다는 것은 하나님은 말하시는 그대로 그것을 응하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 손안에 있는 그. 전지전능한 그 주님의 손에 능력을 맛보며 매일매일 주님이 베푸시는 그 기적으로 배부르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은 첫 번째 하나님의 지혜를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섰을 때 자신의 이성과 자신의 상황에 기초해서 그것을 판단하며. 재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내 이성과 어 내가 이해하고 어 생각하는 그러한 것, 테두리 안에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지혜를 의지하고 신뢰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은나의 상상과 나의 이해와 또, 어, 나의 마음의 그 테두리 안에 하나님을 가두는 것이 아니라 그 전지전능하고 무한하시며 셀수 없는 그 주님의 능력 안에 내가 그 안에 들어가서 나의 모든 것을 넓히고 깊게 만드는 그 과정에 동참하는 것이 믿음의 삶입니다. 이사야 55장 9, 이사야 55 9 이사야 55장. 8절 9절 다 같이 시작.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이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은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손안에그 전지전능한 능력과 은혜 안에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께 하나님 하나님의 길과 하나님의 생각을 저에게 알게 하시고 보여주시고. 믿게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부해합니다. 그러할 때 매일매일 나의 삶에 이루어지는 주님의 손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고, 그리고 주님의 지혜가 사람의 지혜와 같지 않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주님의 손 안의 능력은 은혜는 너무나 풍성하고 풍성해서 끊임없이 흘러 넘치는. 은혜의 축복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능력이 함께하시는 것을 보고 체험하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의 지혜에 의지해야 합니다. 두 번째, 그 능력과 은혜 가운데 매일매일 풍성한 가운데 살기를 원한다면 여러분의 일을 여러분의 매일매일의 일상과 그 삶을 하나님의 손에 맡겨, 맡기셔야 겨맡 합니다. 마태복음 14장 19절 다같이 시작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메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아멘 우리 모두가 어 하다 못해 하다 못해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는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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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내어 드려야 합니다. 나의 인생, 나의 직업, 나의 재정, 나의 가족, 나의 건강, 나의 두려움, 나의 불안, 나의 미래, 이 모든 것을 하나님 손에 내어 맡기셔야 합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 그 전지전능한 손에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을 이루어 나가시는 것을 함께 보며 동행할 수 있습니다. <목소리> 여러분 그 작은 아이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예수님 손에 내어 드렸을 때 주님은 그것을 축복하셨고 그것이 정말 많은 자들을 배부르게 하는 역사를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주님 손에 내어 맡겨진 것을 주님은 감사함으로 축사하시고 축복하시고 그것을 떼어서 나눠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 하셨을 때. 그것이 차고 넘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나아간다고 하면서 내머릿 속에 계산을 해서 이 정도까지 내가 하나님 앞에 내어 맡겼을 때, 아 그래 내가 혹시 제대로 되지 않았을 때 내가 그래도 어 저기 살아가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모든 어 조건에 너무나 위험 요소가 심하지 않으니까 아, 요 정도까지는 하는데, 내가 전부 다는 하나님 앞에 내 가족도, 내 마음도 전부 다 믿고 의지했는데, 만약에 안 되면 내가 얼마나 힘들어질까 하는 계산 가운데 주님 손에 전부 다 내어 맡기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손이 짧으냐 하시면서, 자, 너의 그 다섯 개의 떡과 두 개의 생선을... 내 손에 맡겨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할 때그 제자들도 그곳에 있던 많은 사람들도 하나님의 손에 능력과 은혜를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한 영혼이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신뢰하며 모든 것을 내어 맡겼을 때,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살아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풍성하게 체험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손 안에 은혜를 매일매일 체험하며 살아가는 그 은혜를 맛보기 위해서는 반드시. 믿음으로 사는 것을 시작하셔야 합니다. 모세가 그 모세가 하나님의 그 약속 앞에 말씀 앞에 의심하게 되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모세를 모세에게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라고 반문하시면서 모세의 믿음이 하나님의 전지전능함에만 의지하도록 초청하셨고 그것을 모세는. 함께 따르기로 결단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 없음과 연약한 믿음을 그냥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우리의 믿음이 다시 하나님의 그 능하신 손 안에서 강건하여지도록 역사하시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20장 27절 다 같이 시작. 도 마이게, 내 손가락을 일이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아멘. 아, 하나님을 응. 믿기 위해 예배의 자리에 나오는 자들 t is 정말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사랑하실까? 정말 나를 하나님이 그렇게 귀하게 보시면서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정말 풍성하게 모든 삶 가운데 나의 모든 것에 영혼 몸이 풍성하여지는 역사 가운데 살아가게 하실까? 하는 것을 의심하고 어, 불안하게 내다 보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내가 정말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지하고 나갈 때아 혹시 이런 일이 생기면 혹시 이렇게 되면 어 아, 사람들이 이렇게 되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따랐는데 라 하나님이 내가 정말 마음에 안 들어 가지고 아 내가 이제 너는 질렸다. 아, 네 맘대로 살아라. 하고 나를 그냥 내팽개치시면 어떡하지? 하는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다음 스마트폰 써면 이 소스 문화 거 위로 들어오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십자가에 나를 위하여 못 박히시고 나를 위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도마는 굉장히 그 현실적인 현실주의자였어요. 제자들이 어, 부활하신 예수님 을 우리가 만났다 그랬더니. 아 내가 그분의 정말 손을 그못 잡은 난 손을 만져보고 그 창에 찔린 옆구리를 내가 보지 않는 한 나는 믿지 못해. 그 말이 되는 소리야 무슨 부활 부활이라는 게 말이 되는 소리야 했는데 부활하신 주님이 도마에게 오셔서 오늘 지금 요한복음 20장 27절 말씀처럼 자네 말대로 내 손을 보고 내 옆구리를 만져봐라. 나는 진짜. 부활한 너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그 전지전능하시고 은혜와 그 사랑이 충만하신 주님이 도대체 근데 왜 나랑 그렇게 동행하시려고 그러고 내 살, 인생이 하나님께 무슨 그렇게 대단한 의미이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나의 모든 죄 문제 내 스스로 절대 해결할 수 없는 그 죄의 모든 것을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주님은 그 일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아들을 내어 주심을 통해서 내가 너를 이렇게 사랑하고 너는 나에게 이렇게 귀하다라고 말씀하고 보여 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부활의 예수님을 바라볼 때마다 그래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고 나에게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실은 능력의 하나님이시지 하는 것을 늘 기억하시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볼 때, 그래 나의 저주와 나의 부족함과 나의 실수와 나의 죄와 나의 모든 것들을 나의 죄 문제와 그 모든 어리석은 것들을 다저 십자가 위에서 해결하셨지. 하는 것을 기억하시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그 은혜의 그 깊이와 넓이와 그 높이를 깨닫고 나의 가치가 하나님께 얼마나 큰 것인지를 깨닫는 것이 정말. 큰 가장 큰 축복입니다. 그러할 때 그것을 볼 때마다 아 정말 그 만족감, 불안과 두려움이 사라지고 내 안에 큰 만족과 평안과 기쁨이 넘쳐나게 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불만하는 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그까 어떻게 하면 더잘 먹고 더잘 살까 하는 그들의 문제에 나도 모르게 같이 동참하면서. 염려하는 일을 멈추게 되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더 좋은 것들로 더잘 먹이시고 더잘 입히시는 아버지의 사랑을 맛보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아 그래 나에게 어느 정도 보이는 것들이 어느 정도 있지? 그러면서 내가 개 사랑 그것에 기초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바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기초한 믿음을 가진 자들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여러분에게 손을 내미시는 여호와의 하나님의 손을 바라보고 그 손의 능력과 은혜와 사랑과 자비를 매일매일 맛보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주님은 주님의 전능하신 손으로 여러분을 반드시 높이시고 더 높이시며 여러분을 위로하시고 여러분에게 공급하시고 여러분을 이끄시고 여러분을 안으시며 함께하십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 무엇도 아깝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에 사랑 안에 회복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날입니다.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